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티비입니다. 드디어 쟁탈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쟁탈전 컨텐츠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뭐 이미 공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접해 보셨겠지만 쟁탈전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 시 삼십 분에 준비를 하고 아마 선, 선포 같은 걸 할 것 같아요. 기드레벨 오 레벨만 가능하고요. 시작 시간이 아홉 시고 여기에서 이제 운영 규칙을 본다라고 했을 때는 서로가 서로를 어, 공격을 할 수 있고요. 쟁탈전 전장에 진입하게 됐을 때 이 크리스털을 파괴를 하게 되면은 파괴한 쪽에서 지배자 후보로 선정되고 그 다음부터는 크리스털을 지켜내는, 그러니까 공성전과 같은 형태는 아닌데 크리스털을 보호하는, 그리고 크리스털을 공격하는 형태로 이어, 진행이 되고 이십 분 동안 지켜낼 경우에 어, 이게 지배자로 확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치고 빠지면서 계속 전투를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 무엇보다도 보통의 경우에는 골드, 다이아 이렇게 게임 재화가 있을 때 공성전과 쟁탈전 한다고 했을 때는 다이아를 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여기에는 골드도 같이 줍니다. 그래서 왕좌를 차지하는, 크리스탈을 차지하는 길드 같은 경우에는요, 골드와 다이아를 한꺼번에 수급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요게 사실 엄청난 다이아와 엄청난 골드 일억이, 일억 오천만까지 쌓여있거든요. 저희 다섯 서버 같은 경우 기준으로는 정말로 치열하게 전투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축서버이기 때문에 무엇 하나 빠지지 않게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과연 다른 서버, 라살라스 대륙에 있는 일곱 개 서버는 어떠한 형태로 지금 공성 다이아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자분들이 도움을 주셨던 부분이기 때문에 일곱 시 삼십 분 기준으로 집계한 데이터고요. 어, 참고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로스 서버, 이제 대형 유튜버분들이 함께 즐겼던 요 서버 같은 경우에는 골드와 다이아가 모두가 top one. 네, 다이아가 특히 삼십오만 사천이기 때문에 야, 쌀먹하는 분들이 되게 좋았던 서버라고 보이고요. 두 번째는 제가 있는 종교전쟁, 예, 종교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다섯 서버가 일 점 오구억에 이십구만 삼천으로 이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트리포스 서버라고 해서 이제 거의 마지막에 나왔던 서버 같은 경우인데, 여기에는 쌍전설 일반 유저가 있을 정도로 정말로 엄청난 핵과금러들이 있는 서버예요. 그래서 이십오만 이천을 찍고 있고요. 파라기 서버는 이제 야광 비제이분과 동행 비제이 이 두 분이서 막 통제와 뭐 반통제를 하면서 정말 치열하게 싸우고 있거든요. 여기가 재미난 게 뭐냐면요, 다이아는 사 위 이십이만 사천인데 골드 부분이 일 점 이억입니다. 이게 어떤 말이냐고 하면은 골드라고 하는 거는 자파상점에서 뭐 물건을 사거나 스킬을 배운다거나 텔레포트를 타거나 뭐 이런 형태로 했을 때 아마 쌓이는 수익일 거고, 다이아는 순수 유저들 간의 거래소에서 일어나는 거래소 다이아거든요.
즉 이 말은 뭐냐면 전투에서 과금러들이 장비를 하거나 spec up을 하기 위해서 다이아를 많이 쓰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게임 서버 내에 있는 유저 수가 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왜냐면 무과금러 소과금러들 같은 경우에도 골드를 소모하기 때문에 인원이 많으면 골드 누적량은 많다라고 봤을 때 골드 랭킹이 오 위인 걸 보면요, 인원수 대비 아, 축서버다. 전투가 정말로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다. 과금러들 간의 경쟁이 치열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게 파라기 서버고요. 자, 반면에 카르파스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인원수는 좀 많은데 어, 다이아와 관련된 부분이 이 여기에 비하면 현저히 많이 낮죠. 예, 많이 낮기 때문에 유저 수로 봤을 때는 파라기보다 더 많지만 치열한 정도는 파라기가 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독주 서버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카라스 서버도 보시면 똑같은 맥락으로 골드는 어, 사람이 가장 적은 상황이고요. 어, 다이아는 좀 더 많이 있는데, 여기에 왜 그러냐면은 에레모스 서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정말로 라살라스가 특이한 게임인 게 일 서버입니다. 일 서버인데 일 서버인데 메인 일 서버가 지금 이렇게 잡혀있다라고 하는 게 어, 되게 우, 어떻게 보면 신기한 겁니다. 보통은 뭐든지 메인 일 서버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나 골드 모두가 다 상위 랭킹이 되는 것이 당연한 건데 지금은 다 최고 하위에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첫날부터 이제 여러 비제이분들도 같이 하고 많은 분들이 기대 때문에 어 일 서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대기열 때문에 도저히 게임이 플레이하기 불가능한 수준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일 서버가 아닌 다른 서버들로 유저들이 많이 좀 분포가 되면서 오히려 일 서버였던 에레모스 서버가 좀 죽은 기분이었고요. 그리고 비제이분들이 활동을 좀 적게 하다 보니까 어 에레모스 서버가 어떻게 보면 골드 부분이나 다이아 부분에서 있어서 모두 최하위의 랭크가 되어 있는 것 같지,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어, 그래서 정말 재미난 데이터인 것 같아요. 이 데이터가 서버 오픈한 이후부터 지금까지의 누적되어 있는 데이터고요. 제가 이 데이터를 다음 주 쟁탈전이 일어날 때도 똑같이 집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똑같이 다음 주 쟁탈전 할 때도 할 건데, 거기에서 이제 누적되어 있는 시간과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서버가 골드랑 다이아가 현저히 줄어들 겁니다. 다만 이 순위, 이 비율 정도로 분석을 해가지고 아, 최초 오픈 대비 어떤 서버가 두 번째 쟁탈전 때까지 어, 더 축섭이 됐는지, 아니면 망섭이 됐는지, 아니면 유지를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비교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요. 이걸로 진행을 하다 보면은 신서버가 나, 나왔을 때도 어떻게 사람들이 많이 몰릴지, 아니면 서버 통합과 관련된 부분이 어떤 구로로 펼쳐질지 그런 것들을 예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껨통티비입니다. 라살라스 대표 비제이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고요. 라이언스크루 후원 코드 한 번씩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